종이 위에 손으로 편지를 써서 편지 봉투에 우표를 붙이고 우체통에 편지를 보내신 최근의 일이 언제이십니까? 성탄 카드를 보내신 적이 몇 년 전의 일일까요? 요즘에는 인터넷이 발달되어서 문자로 소식을 전하기 때문에 손으로 편지를 쓰기는 일이 참 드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 지금은 아들 손자뻘 되는 군인 아저씨들에게 위문 편지를 보냈던 기억도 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지금 그리스의 북쪽에 있는 마케도니아에 있는 필리피라고 하는 곳에 있는 교회들에 보낸 편지입니다. 필리피라고 하는 도시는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대왕인 알렉산더 대왕의 아들인 필립 이 세가 자기의 이름을 따서 건설한 도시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당시 유럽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우리는 예상할 수 있죠. 다음 사진을 보시면은 이 필리피라고 하는 지역에 얼마나 융성한 서금이 성장했는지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 때에 세워진 교회로 유럽 땅에 세워진 최초의 교회 가운데 한 교회입니다. 유럽에 있는 교회이다 보니 유대인들은 거의 없었고 대부분이 이방인들로 이루어진 교회였습니다. 빌립보서의 별명이 있는데 기쁨의 편지예요. 근데 빌립보서를 잘 읽어보면은 이 편지의 별명이 기쁨의 편지인 것이 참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보낼 때 그의 상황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빌립보서를 옥중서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다는 일이 참 오늘날은 이해하기 어렵지만 사실 지금도 공산주의 국가에서는 십자가가 철폐되는 이러한 일들이 일상으로 벌어지고 있죠. 이천 년 전 유럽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 로마가 온 전역 유럽을 다스릴 때 황제는 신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니 바울이 예수님을 하나님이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전도하는 것은 단지 종교 행위로 여겨진 것이 아니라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정치적인 행위로 여겨졌기 때문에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 있었던 것이죠. 감옥에 갇혀 있는데 기뻐한다라는 말을 편지에서 열 번 이상 사용하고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서 도대체 무엇이 기쁘다는 말일까요? 이것은 오늘날 말로 하면은 코로나가 세상을 창궐하여 모든 생명이 죽어가고 있는데 나는 기쁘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고난 가운데 기뻐한다는 것 무슨 뜻이겠습니까?
바울이 기뻐하는 일차적인 이유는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을 때 유럽에 세워진 수많은 교회 가운데 유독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바울을 위해 생활 물품과 또한 선교비, 후원금을 보내준 그 일 때문입니다. 빌립보서에서는 유명한 구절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울이 이런 말을 하죠. 나는 궁핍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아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바울은 감옥에 갇혀서 자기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을 내가 기도하면, 내가 하나님께 아뢰면 모든 것이 성취된다는 것으로 오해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마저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빛에서 이겨낼 수 있다고 하는 신앙의 승리를 말하는 것이죠. 자기는 감옥에서 고난의 시절을 보내고 있지만 나를 기억하고 나를 위해 헌신하는 빌립보 교인들이 있기 때문에 바울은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편지의 인사말을 보면은 감독과 집사들을 특별히 언급하고 있는데 이들은 교회 지도자와 섬기는 사람을 가리키죠. 이들이 했던 일은 특별히 감옥에 갇힌 바울을 위해 후원금과 생활비를 모집하는 일을 책임진 사람들로 보입니다. 옥에 갇힌 바울을 보고 빌립보 교회의 교인들은 걱정하고 근심하죠. 그래서 교인들이 한 일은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바울의 제자를 빌립보에 있는 에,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에게로 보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의 제자가 먼 여행을 하다 보니 병에 들게 돼요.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은 이 에바브로의 일 때문에 걱정하게 되지만 바울은 염려하지 마십시오. 그의 병이 호전되고 있습니다. 위로하면서 편지를 보내면서 한편에 교회가 안고 있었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바울은 편지를 써서 보내고 있습니다. 비록 바울은 좁은 감옥에서 영어된 몸 상태에 있었지만 그는 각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지속적으로 선교하고 목회를 하는 일을 감당하고 있었던 것이죠. 빌립보 교회가 안고 있던 문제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내부적인 문제로 바울과 같은 위도자가, 위대한 지도자가 목회를 할 때에는 교회에 별 문제가 없었지만 바울이 순회 선교 여행을 하면서 감옥에 갇히게 되자 그 교회는 혼란이 닥치게 되었습니다. 내가 바울의 후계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어서 교회를 어렵게 만들었던 것이죠. 이거보다 더 큰 문제는 외부에서 들어온 거짓 교사들의 문제였습니다. 이들은 구원에도 서로 상반된 입장을 보여줬는데 첫째 부류의 거짓 교사들은 너희들이 이미 하나님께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이제는 너희가 원하는 것을 아무 것이나 다 하면서 살 수 있다고 말한 것이었어요.
둘째 그룹의 거짓 교사들은 너희들이 아직 구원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된 율법을 다 지켜야만 구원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하는 가르침이었습니다. 다 일리 있는 말 같지만 잘못된 가르침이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구원에 관한 복음은 하나님이 이미 우리의 삶에 구원의 일을 시작하셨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매일매일 성취해 나가야 된다는 것이 복음의 가르침입니다. 율법주의자들은 복음의 자유를 훼손했고 오히려 율법을 행함으로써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구원을 얻어야 된다고 교인들을 혼란에 빠뜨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때 바울은 이러한 율법주의자들에게 자기야말로 율법주의자가 될 수 있는 조건에 있는 사람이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율법에 규정하는 대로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히브리인 가운데 히브리인이라는 것입니다. 정통 바리새파 출신이라는 거예요. 베냐민 지파 순수한 유대인 혈통을 받고 태어난 사람이라고 자신의 이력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보다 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며 다녔던 자신의 화려한 이력을 소개하고 있죠. 하지만 바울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자 자신이 과거에 쌓아왔던 그 수많은 지식과 화려한 이력, 수많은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지식 앞에는 쓸모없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바울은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가장 고귀하고 고상하니 이전에 나의 모든 지식은 배설물로 여기노라. 바울은 말을 하고 있죠. 고, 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지도자들의 문제로 갈리게 되고 거짓된 믿음 때문에 불행하게 살아갈 때 바울은 옥에 갇혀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므로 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참 이상한 일이죠. 지금 빌립보 교회 교인들은 자유를 누리고 있어요. 번성한 성읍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오히려 기도를 해야 될 사람은 빌립보 교인들이에요. 감옥에 갇힌 바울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데 반대로 그 좁은 한 평, 두 평, 세 평 남짓한 감옥에 갇혀서 자유를 빼앗긴 바울이 자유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도 감옥에 갇혀있고 교인들도 어려운 상황에 빠져 있는데 바울은 교인들을 생각하면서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첫날부터 이제까지 믿음에 바로 서 있다고 그들을 칭찬하고 그들 때문에 감옥 안에서 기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아멘. 첫날부터 이제까지. 여기서 말하는 첫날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만나고 고백한 그 첫날을 가리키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그 첫날이 언제입니까? 오늘날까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 신앙의 모습은 과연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우리의 인생길에는 늘 가시밭길과 고난과 고초가 있었죠. 시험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감사하는 것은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그 첫날부터 지금까지 중도의 신앙을 버리고 싶은 많은 어려움과 유혹이 있었지만 꿋꿋이 견디고 이겨내고 있는 교인들의 모습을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쁨과 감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좋은 조건이 있을 때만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고난에 처했을 때, 병들었을 때, 어려움에 있을 때, 그때 우리의 나태해진 신앙을 다시 하나님께 가져와 무릎 꿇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오히려 기쁨과 감사의 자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믿음 가운데 든든히 서가는 빌립보 교인들 때문에 기뻐하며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죠. 거짓 교사들 때문에 지도자가 없어서 많은 혼란 가운데 있지만 바울은 교인들을 신뢰합니다. 자기 자신을 신뢰해요. 그 이유는 교인들이 잘나고 똑똑해서가 아니라 그들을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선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그 일을 완성해 주실 것을 확신하기에 바울은 어려움 가운데 빠져있는 빌립보 교인들을 바라보며 기쁨을 누리고 있죠. 우리를 통해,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거룩한 구원의 일을 완성해 나가시기 때문입니다. 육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착한 일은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을 우리 안에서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은 홀로 선하고 착한 일을 하실 수 있겠지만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 안에 빠져있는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시작하시고 버려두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날, 종말의 날, 최후 심판의 날에 그 시작하신 일을 완성하시겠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이 있으면 반드시 끝이 있죠. 우리가 이 세상에 왔다면 언젠가는 우리의 인생의 종말이 있습니다. 각자 인생의 구두점을 하나 찍어야 돼요. 우리는 인생의 마지막 날에 각자 한 명 한 명 마침표를 찍어야 됩니다. 그것도 그냥 마침표가 아니라 선한 마침표를 찍어야 돼요. 만약에 우리 인생의 종말에 물음표가 찍혀 있다면 비참한 인생입니다. 우리 안에 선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종말의 날에 우리를 통해 그 선한 구원의 일을 마치시고 완성하실 줄은 우리는 확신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서 바울은 다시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의 의지대로 우리의 노력대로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이 아니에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일을 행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 안에 소원을 두신다는 겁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볼 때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참 한심한 존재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원을 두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소원을 줘. 하나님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십시오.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고백하지만 하나님 쪽에서 우리를 신뢰하고 연약한 우리 안에 소원을 두시고 하나님의 편에 묵묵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에 일을 할 사람들을 지금 찾고 계시다고 바울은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진보가 없어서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곁에서 기도하고 간구하는데 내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 답답할 때가 있어요. 내 인생에 계획한 일이 잘 진행되지 않는 것 같아 하나님 왜 저를 버려두십니까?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우리 안에 일을 행하시고 소원을 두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계획해 놓으신 하나님을, 그의 눈길을 발견하는 일입니다. 우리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일에 대하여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하며 하나님의 부르심에 당대하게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이처럼 바울은 자신의 감옥에 갇혀있을 때 자기에게 후원금과 생활비를 보내신 빌립보 교인들에게 감사하고 있지만 이것은 사실 굉장히 물리적이고 일차적인 기쁨의 이유예요. 바울은 더 나아가 신앙적인 기쁨, 영적인 기쁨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감옥에 갇혔어도 기쁜 일은, 그 이유는 오히려 자기가 복음을 전하며 감옥에 갇힌 일로 말미암아 자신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짊어졌다는 것을 증거했기 때문에 바울은 기쁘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십자가의 고난에 참여한 증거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칠 절에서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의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아멘. 자기는 매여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감옥에 갇혀서 복음을 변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짊어짐을 확정하는 일에 너희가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하였다고 바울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은혜라고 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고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은혜 받았다고 합니다. 맞는 말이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아주 자기중심적으로 좁혀서 이해하는 것이에요. 바울은 오늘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자기가 감옥에 갇힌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에요. 일반인은 이해할 수 없겠죠. 하지만 잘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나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히지 않습니다. 아무나 복음을 전하다 고난당하지 않아요. 관람객으로 구경꾼으로 하나님을 섬기면 속상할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 헌신할 때에 마음이 상하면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참여한 영광이요 기쁨인 것이에요. 하나님께 쓰임받도록 선택받은 사람이라야 복음 때문에 고난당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를 위해 고난받는 은혜를 누리죠. 그러니 이러한 사람들은 때로는 묵묵히 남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 나라 교회를 일할 때 속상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며 묵묵히 그가 받는 모멸과 고난을 피해야 할 나쁜 일로 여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위한 영광으로 여기는 것이죠. 고난 중에 기뻐한다. 어떻게 고난 중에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우리 세상과는 상관없는 종교적인 진리로만 여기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 시카고 대학교의 심리학자 에드 오브라이언과 노스웨스턴 대학교의 심리학자 사만사 케이서라는 사람은 이 기쁨에 관한 심리를 실험을 통해 연구했습니다. 이 실험을 어떠한 것을 했냐면은 여러 번에 걸쳐서 정기적으로 오 달러씩 여러 명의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그것을 원하는 대로 하라고 실험을 했습니다. 이상한 결과가 나왔는데 처음에 이 공돈을 받은 사람들은 너무나 기뻤어요. 이게 웬일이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한 번, 두 번 같은 돈을 받게 되고 맛있는 것을 먹게 되고 자기가 입어서 입고, 하지만 그 기쁨이 시간이 지나고 사라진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 기쁨이 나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 되어서 오히려 그 돈을 끊으니 이제 원망과 분노가 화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자기가 받은 돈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 쓰니 그 기쁨이 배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쾌락 적응이라고 합니다. 기쁨과 쾌락은 우리의 일상화돼서 적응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을 만난 그 첫날 그 기쁨과 은혜가 시간이 지날수록 감소되는 사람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잊어버리고 그 은혜를 너무나 당연한 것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감옥에 갇혔어도 기쁨을 누렸던 바울은 자기가 갇힘으로 오히려 복음이 전파되는 놀라운 역사, 고난 가운데 모든 성도들이 하나로 합심하여 기도하는 역사를 발견했기 때문에 바울은 고난 가운데 기쁘다고 말을 했던 것이죠. 감옥에 갇힌 바울을 위해 교인들이 기도해야 되지만 오히려 바울은 그 좁은 감옥에서 참된 복음의 자유를 누린 사람이었습니다. 자유로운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한 사람이었어요. 참 행복하고 훌륭한 신앙인은 자기 주변에 자기를 위해 기도하는 수많은 사람이 있을 때 복된 사람이죠. 하지만 반대로 나에게 내 기도가 필요한 사람이 많을 때 그 사람이야말로 위대한 신앙이자 믿음의 지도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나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내 가족과 이웃을 위해 기도하고 교회와 정읍지역사회와 이 나라와 세상을 위하여 온 우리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할 때에 그 사람은 오히려 하나님의 복음을 맡은 사람으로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인 것이죠. 우리의 기도의 영역이 확장되는 것입니다. 바울의 일생을 보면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잡힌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몇 년 동안 지속되었어요. 그가 그 좁은 감옥에서 무엇을 위해 기도했을까요? 그를 도와주는 사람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를 미워하는 사람, 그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해 기도했어요. 로마서 구 장을 보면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 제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끊어질지라도 제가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제 동족 유대인들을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질지라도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십시오. 기도하고 있죠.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돈으로 도와줄 수 있겠죠. 말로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옆자리를 지킬 수 있을 것이에요. 그 수많은 방법 가운데 가장 좋은 방법은 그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과 감사함에 넘쳐나게 되죠.
하지만 오늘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경고하기를 기도를 하되 바르게 기도를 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사실 신에게 간구하는 것은 기독교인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불교인도 우리보다 어쩌면 더 열심히 기도하고 이슬람교도들도 카페트를 갖고 다니면서 길거리에서 정해진 시간에 기도합니다. 바울은 기도할 때 바르게 기도해야 되는데 그 기도하는 모습에 대해서 구 절과 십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아멘. 기도하되 지식과 총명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분별하며 진실하고 허물 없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무분별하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가운데 내 모습을 보라는 것이에요. 내 과거의 모습이 어떠했는지, 내가 지금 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내 인생의 마지막에 선한 마침표를 찍을 수 있는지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지식과 총명이 되어져야 옳은 것과 그른 것, 선과 악, 중요하고 덜 중요한 것을 구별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결국 바울이 말하는 기도는 분별력과 판단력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이 기도하죠. 교회를 위해 기도하지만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 교회의 앞날이 어떻게 될 것인가, 미래의 변화를 바라보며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하나님의 영에 의지하여 기도하라고 바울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달 첫 주간을 보내며 또한 대림절 둘째 주간을 보내며 우리는 짧게는 올 한 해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길게는 태어나면서 지금까지 살아왔던 우리의 과거의 인생을 돌아봅니다. 혹시 과거의 분별력이 모자라서 잘못된 선택을 한 적은 있지 않은가? 영적인 분별력을 잃어버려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일을 한 것이 아니라 내가 바라는 일을 하지는 않았는가? 중요한 것과 사소한 것을 분별하지 못하여 불필요한 일에 내 많은 시간을 허비하지는 않았는가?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떠오를 때 기쁨이라는 한 단어가 떠올랐듯이 내 인생이 다른 교우들에게, 가족과 이웃에게 기쁨을 주었는가? 걱정과 근심을 주었는가? 우리는 되돌아봐야 되죠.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참여하여 그 복음을 전파하다가 감옥에 갇혀서도 기뻐한 것을 보면 기쁨은 단지 우리에게 좋은 일이 생겼을 때만 나타나는 감정적인 반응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기쁨은 감정의 차원을 넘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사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하죠. 함께 읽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그러니 우리는 선행을 하고 최선을 다해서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능력을 받는 사람이 되겠라고 하나님께 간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 고난 가운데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저 사람은 모든 것 갖춘 사람인데 늘 찡그리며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반대로 저 사람은 참 형편이 어려운 것 같은데 늘 긍정적이고 미소를 띄우고 웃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기쁨과 감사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의 선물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이 혼란스러운 세상 가운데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은혜와 평강과 기쁨으로 다스려 주십시오. 풍랑이는 우리의 마음을 잔잔하게 주십시오. 우리는 기도하며 살아야 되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다 바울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감옥에서 바울은 기쁘다고 말을 해요. 일반인의 관점에서 볼 때에는 제정신이 아닙니다. 현실감이 없는 사람일 수 있죠. 하지만 바울이 고난 가운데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짊어진 예수님의 제자임을 확증했기 때문에, 증명할 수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기쁨은 단지 감정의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자 은총인 것이죠. 코로나 시절을 보내면서 모든 사람이 슬퍼하고 슬퍼하고 절망할 때 우리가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코로나를 끝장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우리는 미리 맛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고난 가운데 기쁨의 편지를 썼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기쁨의 편지를 보내고 계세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위로와 소망의 말씀을 잔잔한 음성으로 우리 귀에 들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기쁨의 편지를 받은 우리는 그저 그 기쁨의 편지를 우리의 품에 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울 사도가 말한 것처럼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 기쁨의 편지를 어두운 이 땅에 널리 전파하는 성도 여러분들, 기쁨의 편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